정책의 원칙은 공정한 기회를 주는 것. 신하가 멋대로 행동하는 사신에게 휘말리면 자기 일을 못한다. 사신이 오면 사무실에 콕 박혀있는 신하가 늘어나는 이유다. 나도 신하들 얼굴 보기가 쉽지 않다. 윤대와 경연을 자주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그래서인지 특히 올해는 여러 현안 문제를 토론하며 법과 제도를 정비할 수 있었다. 사신들이 방에 콕 박혀 있었던 것이 좋은 결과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된 것이다. 사신의 추태가 도움이 되는 날이 오다니. 사람이 사는 일이 새옹지마 같다라는 말이 틀리지 않은가 보다. 수년 동안 여러 제도의 미비한 점을 보완해 오면서 점차로 중산층의 삶의 질이 개선되고 있다. 그런데 노비 신분의 삶은 나아진 것이 거의 없다. 그래서 임신한 여성을 돌보는 법을 만들라고 지시했다. 그리고 일주일이 채 안 돼서 새 법이 시행됐다. 신속하게 처리한 담당자가 고맙다. 그렇지만 이 법마저도 관청에 속한 공노비에게만 해당된다. 개인이 소유한 사노비에게는 적용할 수 없다. 지난 이월에 공신과 여종첩 사이에 낳은 아들을 왕을 호위하는 군대에 선발하라고 명령했었다. 그랬더니 양반들이 미천한 첩의 자식과 귀한 공신의 아들을 같은 군대에 속하게 하는 것은 나라의 기강을 문란하게 할 것이라며 들불처럼 몰려왔다. 이 법은 공노비의 자식은 이미 층의 위에 속하도록 법에 명문화된 것을 사노비로 확대 적용하는 것일 뿐이다. 그날 보니 이런 법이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양반이 대다수였다. 결국 큰아들 한 명에게만 이 법을 적용하는 것으로 절충했다. 이처럼 양반과 연관된 공과 사를 구분하는 법을 다루는 일은 언제나 저항에 부딪힌다. 그래도 진전이 있었기에 나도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은 날이다. 또 한편으로 농지를 늘리기 위해서 험한 땅을 개간해서 농지로 바꾸면 삼 년 동안 세금을 감면하도록 세금 제도를 수정 보완했다. 그런데 현장을 조사하는 관리가 오래된 농지와 새 농지를 구분하기 어렵다고 보고한다. 의심이 생기면 현장에 직접 찾아가 보면 쉽게 알 수 있는 일인데 책상머리에 앉아서 하급 관리가 내민 서류만 보고 판단하는 것이 문제라고 꾸짖었다.
내가 세금제도 혁신을 시도한 이유가 바로 부자가 아전에게 뒷돈을 주고 아전이 서류를 조작해서 부자를 더 큰 부자로 만들고 가난한 서민을 더 가난하게 만드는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내고자 함이었다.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한 관리자가 있다. 새 법을 교묘히 악용해서 또 유사한 폐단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법과 제도를 아무리 잘 만들어도 현장의 하급 관리가 제대로 실행하지 않으면 쓸모가 없어진다는 현실의 벽을 다시 한번 실감했다. 왕의 역할 중에 하나가 기울어지고 삐뚤어진 땅을 평평하게 만들고 그 평평한 곳에 국민이 모여 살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야 지배당하는 소민 계층의 사람들도 자신이 속한 사회가 공평하고 바르다고 여기게 된다. 많이 가진 자들의 저항이 좀처럼 줄어들지 않는다. 두 해 전부터 전국의 농지 크기를 측량하고 있다. 올해부터는 전면적인 세금제도 개혁을 시도하려고 한다. 농업국가인 우리나라는 세금을 매길 때 크게 매해 수확량에 따라 세금을 감면하는 손실과 농지 상태의 등급을 매기는 다펌 두 개를 판단 기준으로 하는 손실다펌법을 시행하고 있다. 추수기간은 짧고 땅은 넓은데 이를 조사할 경차관의 수가 적다 보니 지방관청의 하급 관리들이 작성한 문서를 기준으로 세금을 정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 아전들이 부자에게 뇌물을 받고 문서를 조작하는 비리가 나라 전체에 독버섯처럼 퍼져 있는 근본적인 이유다. 그 결과로 손실다펌법이 공정하지 않은 법으로 변질됐다. 아전이 개입하지 못하도록 매해 일정한 양의 곡식을 내는 세금 제도로 바꾸려 한다. 중국의 사례에서 찾은 공법이 그 한 가지 해결 방법이다. 삼월 오일 재무부에서 농지 일 결에 일 말에 세금을 걷고 평안도와 함경도는 삼십 퍼센트를 감면하고 자연재해로 농사를 완전히 망치면 면제하는 공법 초안을 마련했다. 그리고 찬성과 반대 의견을 묻는 국민투표를 실시했다. 팔월 십일, 다섯 달 만에 투표 결과가 나왔는데 찬성은 총 구만 팔천육백오십칠 명이고 반대는 총 칠만 사천백사십구 명이었다. 지역에 따라 의견이 극명하게 갈렸다. 농사가 잘 되는 경기도, 경상도, 전라도는 압도적으로 찬성했고 농사가 안 되는 그 외 지역은 압도적으로 반대했다.
모두 고려해야 하는 소중한 의견이다. 그날 바로 신하들과 대토론회를 했는데 모든 신하가 다양하고 많은 의견을 쏟아냈다. 부정적인 의견이 많았다. 열띤 토론 끝에 지금 조선의 상황은 공법을 도입하기에 무리가 따른다는 국무총리실의 의견에 대체로 공감했다. 옛날부터 세금 정책을 바꾸는 것이 정치 중에 가장 어렵다고 했다. 앞으로 충분한 토론이 필요하다.